재밌지?
왜 이연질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있잖아.
좀 정성을 다해서 하라고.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AI융합학부 하는지입니다. 제가 발표할 창업 아이디어는 배드민턴 동호인들에게 특화된 어플 개발인데요. 저희의 타깃 고객은 당연히 배드민턴 동호인 그리고 실내 배드민턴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이번 역은 백양리 엘리시안 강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혹시 선생님 13번 타세요? 13번 이거 타면은 상천초등학교 가요?
상천이요?
네.
아?
안 가요?
저기 샘밭으로 갔는데.
샘밭이 어디예요?
여우고개.
어디?
여우고개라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 소양댐 쪽 가는 거 맞아요?
소양댐 쪽 방향. 네.
아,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초교라는 데서 내리시면 돼요.
네. 네, 가죠. 13번 가죠.
네, 상천 초교에서 내리셔야 거기 같이 와요.
네. 감사합니다. 기사님, 상천초등학교 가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우고개 삼거리입니다. 고객 여러분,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일어나 주시기 바라며 자리 오른쪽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
헐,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았다.
감자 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들어가도 돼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이 입구입니다.
네.
이제 딴 데 가보죠.
진짜 출발.